각 소속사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주말 예능 블록을 공격적으로 확장 중인 tvN 금요일 심야의 드라마의 예능 요소도 결합한 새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이겠다고 삼 일 밝혔다. 포문을 여는 프로그램은 오는 구월 칠일 밤 열한 시 처음 방송할 빅 포레스트다. 드라마 슬기로운 감방생활에 참여한 박수원 피디와 에스엔엘 코리아 제작진이 위기 투합해 만드는 이 프로그램에는 개그맨 신동엽, 배우 정상훈, 최희서가 출연한다. 프로그램은 서울 대림동을 배경으로 망한 연예인 신동엽, 신동엽 분과 사채업자 정상훈, 정상훈, 조선족 싱글맘 임청아, 최희서가 좌충우돌하는 이야기를 담는 블랙코미디이다. 특히 신동엽은 과거 엠비씨 티비, 남자 셋 여자 셋 등 시트콤에 참여해 콩트 연기를 보여준 적은 많지만 전극 도전은 처음이라 기대를 모은다. tvN 측은 tvN 금요일 밤 열한 시 시간대 불금 시리즈란 이름의 신규 블록을 신설한다. 일 회 tvN 채널 고유의 참신하고 도전적인 역량을 살린 시리즈물을 배치할 예정이라고 설명했다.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팔월 삼일 아홉 시 사십칠 분 송고.